지금은 단어만 들어도 몸서리 쳐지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여행업계는 일부 항공편 운항을 제외하고 거의 작동하지 않았고, 특히 크루즈 산업은 각국 정부의 행정명령에 따라 올스톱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팬데믹이 종료되고 크루즈도 운항을 재개했지만 초기에는 각종 까다로운 검사 증명과 마스크 의무 착용, 그리고 무엇보다 소비자들의 두려움으로 비수기에는 승객들을 충분히 태우지 못하고 운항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첫 해에는 밴쿠버 왕복 알래스카 프리미엄급 요금이 발코니실 성인 기준 캐나다 달러 천 불에서 천이백 불 내외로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각 크루즈 선사들이 자신감을 회복하기 시작했고 전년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내외의 요금을 인상했고, 이때는 이른바 보복여행, 화풀이 여행으로 인해 크루즈 수요도 폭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전년보다 요금이 다시 삼십 퍼센트 내외로 상승했는데 발코니실 성인 요금이 캐나다 달러 이천 불에서 이천오백 불로 형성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지난 십 년 중 가장 일찍 예약이 마감된 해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동안 물가 인상을 대폭 반영하여 전년보다 약 삼십 퍼센트 내외 요금이 상승돼서 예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명목적으로는 지난 이 년 동안 크루즈 요금이 대폭 상승하였지만 일반 여행을 할 때 필요한 항공료, 호텔 비용, 외식비, 유류비 등이 크루즈 요금보다 더 많이 상승해서 오히려 사성급 호텔에서 자유여행 시 레스토랑 식사까지 감안하면 총 비용이 크루즈 요금보다 더 높은 수준이 되어버렸답니다. 만약 요금이 저렴한 인사이드실을 이용할 경우 크루즈 여행 자체가 가성비가 있다는 이야기마저 들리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로 갑자기 크루즈 산업이 훨씬 대중화되는 느낌이 드는 요즘입니다.